아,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윤재순 비서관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아, 대검 운영 지원 과정으로 재직하실 당시에 아, 박치활 대검 인사서기관, 양우덕 의정부 지검 사무국장, 아, 지난 팔월에 아, 같이 골프를 치고 식사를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네. 네. 예. 예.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천이십일 년 팔월이면 아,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참 강화되던 예, 그런 시기이죠. 사 단계로 굉장히 엄숙했던, 엄중했던 예, 그런 시기였습니다. 아, 그런데 당시 같이 골프를 치고 식사를 했던 양우덕 국장이 코로나 확진이 됐고 윤재순, 박치활 아, 두 분은 구월 오일까지 자가격리된 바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대검에서는 당시에 보안을 유지하며 쉬쉬했다고 어, 했는데요. 그것도 맞습니까?
그거는 제가 그 코로나 초기였고요. 그래서 어, 이 주간인가 십 일간인가 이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가 격리가 됐던 것도 맞고요. 그래서 그 저간의 사정은 내부에서 이루어진 거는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네. 당시에 국무총리께서요, 사회적 거리두기 위반 공직자는 징계까지 한다고 경고를 날렸던 시점입니다. 검찰에서 모범을 보여야 할 대검 운영지원과장이 골프를 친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윤재순 다시 당시에 대검 운영지원과장은 코로-, 검찰청의 코로나 상황 대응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셨던 예, 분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골프를 치고 자가 격리됐다는 사실이 예, 알려지면 공직자로서 올바른 처신이 아니다라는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당시 양우덕 국장이 코로나 확진 이후에 접촉자 동선 등을 검찰 수뇌부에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시간대별로 누구를 만났는지, 어디서 식사를 했는지 정확한 보고를 했어야 했는데요. 그 보고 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우덕 국장의 그 당시에 최초에는 초, 최초에 보면 그 당시에 그 휴대폰하고요.
네, 뭐 그, 그분이 안 하셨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변하실 것으로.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카드 사용 내역까지 동의서를 제출할 때입니다.
네네네.
초기였고요. 그 다음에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그 당시에 뭐 금지령이라 했던가 그 전후 관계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엄격하게 했던 시기는 아니지 않냐 싶긴 합니다.
네네. 네.
만약에 그런 게 전부 다 금지가 됐다면 제가 그걸 어겨서 갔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그 동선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동의를 했던 것으로 그런 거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